터프화 시장을 평정할 진짜 포식자가 나타났습니다. 출시되자마자 품절 대란을 일으킨 미즈노 알파 쓰리 엘리트 에이에스, 그 중에서도 가장 구하기 힘들다는 이 blue and white 컬러를 어렵게 필드로 들고 나왔습니다. 최상급 축구화의 디엔에이를 그대로 이식받은 이 녀석이 실제 경기장에서 얼마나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줄지 지금 바로 착화감부터 슈팅까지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착화감입니다. 발을 딱 넣는 순간 어? 이게 터프화 맞나? 싶을 정도로 최상급 재팬 모델의 어퍼를 그대로 옮겨와서 그런지 발을 정말 편안하게 잘 잡아주며 따로 풋살화를 길들일 필요가 없었습니다. 일체형 tongue이 발등을 포근하게 감싸주어 십육만 원대라는 가격에 대해서는 절대 느낄 수 없는 최고의 착화감을 선사했습니다. 힐 컵은 너무 안정적이었으며 들썩임도 없었습니다. 접지력입니다. 인조잔디에서 접지력은 부상과 직결됩니다. 원형 스터드가 메인이라 턴 동작을 할 때 무릎에 걸리는 느낌 없이 아주 부드럽게 돌아갑니다. 다만 급정거하거나 측면에서 치고 나갈 때 약간의 미끄러짐이 있었습니다. 스터드가 잔디에 박힌다는 느낌이 아니라서 킥이나 슈팅 시 디딤발이 미끄러지는 현상이 계속 신경 쓰였습니다. 터치입니다. 공을 가볍게 터치했을 때 어퍼가 얇다 보니 발에 닿는 감각이 정말 직관적이었습니다. 발과 공 사이의 거리감이 거의 안 느껴질 정도로 섬세하며 내부 그립 메쉬 덕분에 양말이 안에서 놀지 않아 긴박한 상황에서도 컨트롤이 정확하게 먹혔습니다. 기술적인 축구, 풋살을 선호하시는 분들에겐 최고의 선택이 될 것이라 판단됩니다. 짧고 빠른 패스를 받아보면 제품의 반발력이 느껴집니다. 중족부의 안정적인 지지력 덕분에 인사이드 터치가 부드러웠고 패스 시에는 디딤발, 미끄러짐이 없어 원하는 방향으로 정확하게 공을 보낼 수 있는 안정감이 돋보였습니다. midsole의 미즈노 에너지가 충격을 흡수해주면서도 패스할 때의 반발력은 죽이지 않아 경쾌한 패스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킥입니다. 킥을 차보면 이 제품의 진가가 드러납니다. tongue이 일체형으로 바뀌면서 발등에 얹히는 면적이 넓어져 어디에 맞춰도 정타가 날 것 같은 자신감을 줍니다. 어퍼의 복원력이 좋아서 그런지 임팩트 순간 공이 튀어나가는 탄성이 아주 훌륭합니다. 하지만 접지력에서 언급했듯이 킥 시 디딤발이 지면을 꽉 잡아주지 못해 자꾸 신경이 쓰이는 점은 아쉬운 부분입니다. 슈팅입니다. 이건 진짜 포식자 그 자체라고 느껴졌습니다. 발등에 얹히는 묵직함이 터프화 치고는 상당합니다. 가벼운 무게 덕분에 발을 스윙하는 속도는 빠르고 임팩트는 힘있게 들어갑니다. 특히 골대를 겨냥하고 강하게 때렸을 때 발등을 때리는 짜릿한 타구감이 일품입니다. 하지만 터프하다 보니 일반 축구화에 비해 힘이 덜 실리기 때문에 슈팅 시 더 많은 힘을 요구합니다. 이번 미즈노 알파 쓰리 엘리트 에이에스 사이즈는 타이트하게 신는 걸 원하신다면 오 밀리미터 다운을 추천해드리며 평소와 같이 신기를 원하시는 분들께는 정 사이즈를 추천해드립니다. 최상급 축구화의 기술력을 터프화에 성공적으로 이식한 알파 쓰리 엘리트 에이에스, 동호인 축구시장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가벼운 무게와 정교한 어퍼, 그리고 무릎 부담을 줄여주는 cushioning까지. 하지만 미즈노의 단점인 스터드는 역시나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었습니다. 저희 풋볼다이렉트는 구독자분들의 장비 선택에 가장 확실한 가이드가 되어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풋볼다이렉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